성격학 완벽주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완벽주의란 끊임없이 노력해야 하는 것보다 완벽한 상태가 존재한다고 믿는 신념으로 완벽한 성취와 역량, 사회적 가치 조건들의 완벽한 내면화로 스스로에게 혹은 타인에게 강요받을 경우에 나타나는 인지적 신념을 뜻한다. 높은 기준은 성실함과 목표에 대한 추구에 있어 동력원이 되나 비호의적이거나 스트레스를 주는 사건에 직면했을 때에 완벽주의는 그 대가를 치르게 된다. 완벽주의자들은 군기반장 항목에 일부 유형 군기반장이 되는 경우가 많다. 완벽주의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다고 한다. 셋 모두 인지적 신념을 갖고 있으며 요구된 역량에 부응하지 못했을 때에 불안과 우울 등이 나타날 수 있다. 자기지향적 완벽주의, 지나친 자기 강요, 극단적 자기 비판, 개인적 결함의 수용, 거부로 특징 지어진다. 자기 자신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할 경우 타인에게는 적용되지 않는 가혹한 비난과 경멸, 비하와 모욕을 스스로에게 쏟아붓는다. 쉽게 말해서 자신을 용서하지 못한다는 것이다. 사회 처방적 완벽주의, 타인들에 의해 강요된 완벽한 역량과 수행 수준을 달성하지 못하며 결국 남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버려질 거라고 믿는 완벽주의. 타인은 그 수준에 능수능란하게 도달하는 반면 자신이 타인보다 하지 못한다고 믿기도 한다. 신경증적 완벽주의. 완벽주의 중 최악의 경우다. 위의 두 사례는 가족이나 친구들의 사회적 지지가 충분하며 제법 적응할 수 있지만 사회적 지지가 없을 경우 이곳으로 떨어질 수 있다. 실패를 회피하려는 강한 욕구와 지나치게 높이 잡은 기준은 목적을 달성할 여지를 불가능하게 유도하여 자신이 노력해서 남들보다 우수한 수행 능력을 발휘하거나 높은 성과를 이룬다 해도 좌절감에 빠진다.
제3자가 봤을 때 그 사람이 잘하든 못하든 간에 언제나 자기 비하로 이어진다. 스스로의 완벽한 기준에 도달하지 못한다는 패배감과 학습된 무기력으로 인해 모 아니면 도식 사고방식으로 귀결되며 아예 아무것도 하지 않는 무기력증에 빠지고 더 심하며 우울장애, 섭식장애, 자살 충동 등으로 이어질 수 있다. 완벽주의가 미치는 영향, 긍정적 측면이 발휘될 경우 완벽주의의 장점은 고난과 장애 속에서도 동기부여를 가능케 하여 성취를 이룰 수 있도록 돕는 효과가 있다. 일반인에 비해 이를 미루게 될 확률도 역시 낮다. 유명한 운동선수, 과학자, 예술가들에게서 완벽주의를 쉽게 찾아볼 수 있다. 미켈란젤로도 완벽주의를 갖고 있었다고 전해진다. 한국사는 물론 세계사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명장 이순신 역시 그의 완벽주의적 성격이 임진왜란에서 성과를 발휘했다고도 볼 수 있다. 부정적 측면이 발휘될 경우 지나친 완벽주의로 인한 부작용 중 하나로 지네의 딜레마가 있다. 지네가 별 신경 쓰지 않고 무심하게 걸었을 때는 잘 걸었지만 만약 지네가 자신의 다리 중 어느 다리를 먼저 내딛고 어느 다리는 어떻게 움직이는지 정확하게 계산해서 걸으려 한다면 오히려 걸음걸이가 꼬이고 제대로 걸을 수 없게 된다는 것. 때로는 지나친 완벽주의가 오히려 능률을 저하시킬 수도 있다는 것. 병적 형태로서의 완벽주의는 강박증과 무관하지 않으며 정신적인 피해는 상상 이상으로 크다. 불가능에 가까운 목표를 희망하면서 모순적으로 현실에 안주하여 이를 미루는 이중적인 면모를 보이고 자신이 자태에서 시원찮은 성과를 내면 자기 비하를 서슴지 않거나 타인에게서 자신의 상황을 정당화하기도 한다. 직장에서는 흔히 저생산성을 보인다. 주 목표와는 상관없는 세부적인 사항에 몰두하거나 다른 일상적인 일들의 에너지를 낭비하기 때문이다. 회사 동료들과 다른 목표를 가지게 되므로 이는 우울증으로 발전하며 직장 내에서 사고가 일어나는 원인이 되기도 한다.
아드홀트 엘리엇에 의하면 일을 미루고 실패에 대한 공포 100%가 아니면 0이라는 0%라는 사고, 마비된 완벽주의, 일 중독의 주요 증세라고 한다. 그래서 직장 생활에서는 다른 사람을 상당히 피곤하게 만드는 습성 중 하나다. 가까운 사람 관계에서 비합리적 기대치는 쌍방의 불만족을 낳을 뿐더러 결과에 대한 목표나 기대치부터가 다른 직장 동료나 상사 혹은 후임들과 전혀 다르다 보니 이로 인한 갈등이 유발되어 일이 오히려 제대로 진행이 안 되는 경우가 많다. 직장인이 많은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완벽주의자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거나 일이 틀어져 버렸다는 경험담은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 있다. 그러다 보니 대인관계가 좋은 완벽주의자는 매우 드물어서 사내 정치에서 피해를 보는 일이 있다. 완벽주의자들은 끊임없이 스스로를 칭찬하고 북돋아줘야 한다. 왜냐하면 완벽이라는 것은 정해진 척도가 아니라 불분명한 허상에 가깝고 자신의 기준에 따라 얼마든지 바꿀 수 있는 기준이기 때문에 이 칭찬과 인정의 욕구를 스스로에서 찾지 않고 타인에게서 억지로 찾으며 의존성 인격장애 혹은 피해망상 등의 질병으로 번질 위험이 크다. 일본에서는 지나친 완벽주의로 인해 엄청난 곤혹을 치른 사례가 상당히 많다. 대표적으로 과거 메이지 유신 이후 일본은 독일군을 모티브로 하여 일본군을 발전시켜 나갔지만 엄청난 똥군기로 인해서 골머리를 앓았다. 당장 일본 육군 사관학교에서는 조금이라도 복장이 불량한 녀석들은 졸업을 앞둔 4학년 생도도 가차없이 퇴교시켰다. 이는 일본군 통수권자인 천황의 명령이기도 했다. 군기 빠진 녀석들은 위대한 한군의 장교가 될 자격도 없다는 것이 그 이유였다. 이것은 일본군 장교 충원에 엄청난 차질을 빚게 되었고 2차 세계대전에서 일본이 미국에 패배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되었다. 절대 다수의 각 분야 최정상급 인물들, 상당수의 영화 감독들, 상당수의 애니메이션 감독, 애니메이터들, 상당수의 만화가들, 고 박태준 회장, 평소에도 항상 자기 자신에게 매우 엄격하였으며 특히 그 증거는 포스코 건립 당시에 잘 드러난다. 포스코 건립 당시 감독을 하면서 건축 자재가 불량한 것이 단 하나라도 있으면 짓고 있던 건물을 부수고 처음부터 다시 건립하게 했다고 합니다. 완벽주의와 강박장애, 강박성 성격장애, 결벽증 같이 알아보시면 많은 유익이 될 것입니다. 정신과 의사들은 완벽주의의 증상 중에서 100%가 아니면 0이라는 사고가 가장 위험하다고 간주한다. 모자란 것은 존재 가치가 없다고 판단하기 때문이다. 만약 자기 자신을 모자란 것으로 간주한다면 극단적인 선택까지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설픈 것은 용납 못해, 제대로 못하면 가만히 있으라는 등 대사가 있기도 한다. 완벽주의자들은 부정적인 정서, 즉 우울, 불안, 강박 증상, 소진 등과 같은 깊은 관련을 보이게 된다. 합리적 정서적 치료를 이론을 바탕으로 정서와 해동 사이에서 작용할 비합리적인 신념이 감정 소진과 태도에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하고 있습니다. 조직 구성원으로 완벽주의자의 비합리적인 신념이 개인의 성인 욕구, 자기에 대한 높은 기대, 좌절 등이 조직 구성원의 정서와 행동에 개입하여 스트레스와 소진이라는 부정적인 결과를 이끌어낼 수가 있다. 자기 지향적인 완벽주의자들이 기준을 높게 설정하여 평가를 매우 엄격하게 하며 실패를 회피하려는 성향을 보인다. 즉 완벽해질 원하는 동기를 가짐으로써 쉽게 우울증에 걸리고 자기 비난을 강하게 하며 실패하기를 두려워하는 경향을 보인다. 완벽주의의 부정적 결과가 직무 소진에 미치는 영향. 우울한 당신, 완벽주의거나 꿍하거나 직무 특성 요인과 개인의 완벽주의가 직무 소진에 미치는 영향. 완벽주의자가 나가 떨어지지 않기 위한 방법. 직무 특성 요인, 완벽주의 효능감이 직무 소진에 미치는 영향. 완벽주의에 대한 고찰, 평가와 치료, 불안 성격 자기에 참조하시기를 바랍니다. 완벽주의, 자신을 향해 높은 기준을 설정하여 보다 높은 성취감을 얻고자 하는 것을 중심으로 질서와 정돈을 원하는 성향으로 정의. 나의 성격과 다른 사람들의 성격을 우리가 배워감으로써 많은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을 것입니다. 대학, 대학원, 박사 학위로 준비하시는 분들 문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국가 자격증, 민간 자격증 기도하시는 분들도 문의해 주세요. 구독, 좋아요, 선행에 참여해 주시기를.